반갑습니다. 데이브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트가 심정지처럼 거의 무빙이 거의 없네요. 그죠? 아침 여태부터 시작해서 거의 등락폭이 1%도 안 될 정도로 거의 0.5%씩 위아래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 어제 여기서 저점을 좀 내려줬으면 매매하기가 정말 편했을 건데, 이 정도쯤에서 저희가 4파 정도 나오고, 여기서 5파를 만들지 않을까라고 일단 1차적으로 시나리오가 하락과 상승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가장 높은 확률로 생각했던 거는 한 6대4, 7대3 정도는 요 저점을 한 번 더 내릴 거다. ABC 만들었고 3파니까 돌렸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내릴 거다. 그래서 1, 2, 3, 4, 5로 요 하락에 대한 어느 조정을 좀 하고 이 저점을 살짝 깰 거다. 살짝 깨고 난데 올릴 거다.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였고, 두 번째 시나리오가 여기서 바로 저점을 지킨다. 지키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봤을 때, 라이브 할 때 봤을 때 05를 한 번 더 넘긴다. 넘길 땐 좀 크게 올렸죠. 작게 올리든 크게 올리든 여기만 더 넘기면 지금 또 되돌림이 큰데 이게 플랫으로 끝난 걸로 보자. 플랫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솔직히 모양이 밸런스가 정말 엉망이죠. 보시면 밸런스가 플랫 일반 expanding도 아니고 레귤러 플랫이 어떻게 이렇게 길게 기형적으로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 번씩 이렇게 나오죠. 요즘 최근에. 보시면 3.23 거의 3.628까지 갈 정도로 엄청나게 긴 연장이 나왔는데 조금 의외였죠. 활동 요거도 우리가 근데 가능은 하다라는 시나리오 우리가 열어놓고 있는 상태가 왜 복합 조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 시나리오 플랫 조정 관점을 볼 때는 왜 이걸 열어놨냐면 그 당시에는 우리가 이런 복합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X파는 어떤 식으로 모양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관점을 열어놔야 된다. 무조건 하락만 보지 마라. 저점 무조건 깬다고 생각을 하지 마라. 물론 깰 확률이 더 높을 것 같긴 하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어제 라이브 할 때 내려가는 모습보다 크게 올릴 때, 요때 제가 요때 비비면서 라이브 당시에 깨야 될 거 못 깨고 이 트렌드라인 받치는 거 보니까 올라갈 것 같다 싶어서 여기서 이제 반익절 했는데 하자마자 쭉 올라가더라고요. 롱은 겁나서 탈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었는데 조금 아쉽겠죠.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 Y파가 ABC로 나올 건지 이런 식으로 ABC로 나올 건지 아니면 수렴으로 나올 건지 두 가지 중 한 가지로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어제. 왜 그렇게 나온다 그랬죠? 요 W 파동이 플랫으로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 W 파동이 플랫으로 나왔기 때문에 교대 법칙으로 2파, 4파처럼 그 복합 조정도 제가 플랫이기 때문에 여기는 플랫이 안 나올 거다. 그럼 지그재그 아니면 삼각수렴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거다. 그렇게 했는데, 근데 지그재그가 삼각수렴보다 나올 확률이 월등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각수렴보다는 Y파의 지그재그를 보는 게 더 유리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파동을 봤을 때는 이게 맞다 저게 맞다는 지금 아직까지 나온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없는 것 같고, 여기가 A가 끝이냐 아니냐 차이인 거죠. 여기가 A파가 나온 거냐 안 나오냐 요 차이인 것 뿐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지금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올려도 좀 이상하지 않은 게, 요 보시면 이 속파동이 이렇게 보시면 지금 ABC 딱 1대1로 딱 나왔거든요. 여기가. 그럼 여기서 A가 좀 더 길게 이런 식으로 좀 더 빠질 수도 있다 생각해야 돼요. 물론 오늘 생각보다 하루 종일 너무 밑에도 위도 좀 조정해 줬어야 되는데 너무 횡보하는 거기 때문에 A가 여기가 무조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수렴은 더 옆으로 갈 수 있다. Y파가 좀 더 처질 수 있다. 옆으로 처지면 처질수록 지그재그 모양이 찌그러지죠. 지금 보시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수렴으로 바뀔 확률도 또 그만큼 높아질 수 있다는 것도 머릿속에 열어두셔야 됩니다. 무조건 지그재그가 유리하다 해서 지그재그만 보지 마시고, 지그재그 되려면 오늘 원래 오전쯤에 위든 밑이든 이런 식으로 모양 만들어서 치고 올라왔어야 되는 거예요. 마무리 짓고 B파 나오고 오늘 지금 밤쯤이면 이 C파가 올라가는 게 맞았을 것 같은데 밸런스상 모양 보시면. 근데 지금 옆으로 갔기 때문에 조정은 너무, 너무 낮고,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에 대한 것도 좀 열어두실 필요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렴에다 B파 만들고 또 이런 C파 만들고 D파 만들고 E파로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급하게 좀 조금만 떨어뜨리면 거의 되돌림이 거의 6, 2파까지 나오거든요. 보시면 이런 거 여기서 A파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높이잖아요. 왜냐면 이 W 파동에 대한 조정에 대해서 A파가 618, 707까지 갔기 때문에 A가 높이 정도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높이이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 더 있다, 아니 무조건 없다도 아니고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된다. 가능성을 두 가지 열어두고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유리하고요. 가능하면 파동이 다 끝나면 Y파가 지그재그가 나오든지 아니면 이 수렴이 나오든지 어떤 식으로도 파동이 나오면 그리고 난 뒤에 숏을 타는 게 더 유리합니다. 어제 당시에는 제가 밤 사이에 이게 Y파가 아니라 이게 1파가 되고 2파가 되고 3파처럼 크게 나올 수도 있다. 또는 여기서 이게 1파가 되고 2파가 되고 3파가 이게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여기서 보시면 요것만 보면 된다. 근데 눈 떴을 때 여기 고점을 못 넘겼다. 그럼 3파의 확률이 낮다. 3파의 확률이 낮다. 그러면 만약 3파의 확률이 없지만 무조건 그러면 하락이냐? 그러면 복합적이니까 무조건 C파나 E파에서 숏을 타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기서 또 플랫 관점으로 또 리딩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모양을 또 더 끌고 끌고 갈 수 있어요. 이렇게 3333으로 리딩으로 리딩 1파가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만 올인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조정 자체가 그래요. 시장이 그럴 때는 시장이 수긍해야 됩니다. 올라갔을 때는 숏이 유리하죠. 리딩이다 하더라도 공동 숏이니까, 그죠? 요 위에 올라가면 숏을 준비하면 되고요. 내려가면 여기서 반익절 무조건 날려야 됩니다. 여기서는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익절 하나도 못하고 본전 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렴이다 그러면 이 리딩 관점 폐기되는 거죠. 요 리딩 관점 폐기고 하락이 더 유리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그럼 무조건 떨어지냐? 여기서 또 보시면 수렴이 삼각 수렴이 거꾸로 갈 수도 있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복합 조정이 아니라 상승에 대한 조정으로 바뀔 수도 있는 게 하나가 열려 있는 게 이런 식으로 A파가 나오고 여기 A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B파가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을 만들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리딩은 안 됐지만 수렴으로 한 번 더 ABC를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B파에 대한 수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왜냐면 거래량이 방금 요쪽 올라갈 때 한 번만 더 전체적으로는 다 적어요. 인덱스 차트 보시면 조정 거래량이에요. 튄 게 많이 없어요. 보시면. 내려가는 것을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없죠. 여기 보시면 다 빠지죠. 그래서 요거도 수렴도 가능하다는 거 열어두시는 게 일단 저희가 매매하기는 더 유리합니다. 근데 확률상 제가 봤을 때는 확률상은 요런 시나리오는 좀 약할 것 같아요. 요거는 저는 제일 제일 끝에 밀어놨어요. 가능하다는 것만 하나 여러 관점만 있는 거고 밀어두면 되는 것 같고요. 요 작게 본 차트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위로 가는 차트는 위로 가고 밑으로 가는 차트는 지금 보지 마세요. 요 파동이 끝나고 난 뒤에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작은 파동을 먼저 저점이 나오든 고점이 나와야지 그 다음 추세가 상방이냐 하방이냐 열리는 거고, 그럼 요 저점을 깼다 해서 무조건 하방이냐 그것도 아니죠. 최소한 05 정도까지 되돌릴 거 아니에요. 그죠? 최소한 05까지 여기서 저점을 살짝 깬다 하더라도, 저점 깨는 무빙이 한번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저점 깨는 무빙 제가 하나 빠뜨렸군요. 저점 깨는 거는 지금은 어제는 좀 가능했는데 지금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플랫으로 조정이 나왔고 플랫으로 조정이 나왔고 내려가는 게 diagonal 스타일로 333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지금 모양 밸런스가 어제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는데 조금 퍼져서 요건 조금 안 이쁜 것 같아요. 밸런스가. 하지만 가능합니다. 아직은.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기면 폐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고점을 한 번에 살짝 넘긴다? 그럼 폐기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올라가고 난 뒤에 쇼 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됐든 중기적으로는 저는 여기 못해도 이 근처는 한 번 더 다시 되돌릴 거라 생각을 합니다. 못해도 여기는 한번 터치했다 다시 떨어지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선물은 올라가서 숏 타고 좀 눌러줬을 때는 이제는 한 번 정도 올라가는 거를 좀 어느 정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잘 노려보시다가 타이밍 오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모니터링 잘 하시다가 현물에서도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되죠. 지금 보시면 비트가 마이너스 0.2%, 도미넌스가 마이너스 0.18% 빠졌는데 실질적으로는 거의 뭐 오른 게 없어요. 원래 이렇게 횡보장이면 아시죠? 옆으로 횡보하시면 저점 만들고 난 뒤에 계속 하락이 아니라 추세가 좀 바뀌는 느낌이 드는 횡보면 원래 alt들이 치고 올라가는데 지금 alt가 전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보시면. 이럴 때는 가능하면 alt 하지 마시고 방향이 나오고 난 뒤에 alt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